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7절로 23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각자 먼저 문답식으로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해설을 듣고 확인하신 후에 매일 가정예배 그리고 주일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네, 갑을 봅니다. 지지명령 성경 공식으로 산자와 죽은 자 구분하고 또 반대로 확인하기. 네, 우리가 성경 볼 때 그냥 막연히 보지 마시고 공식을 이용해서 보라고 그랬죠. 그래서 하라 말라 명령 공식이죠. 또 성경 공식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나 아니나로 구분한다 그랬습니다. 해서 우리가 산자 되는 것이 바로 목적이다. 그래, 주님께서 오시면 산자가 되어야 지옥 가지 않고 주님과 함께 천국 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 주신 것도 생명의 말씀, 살라고 주신 것이기 때문에, 자, 그렇게 하시고 17절 말씀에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기뻐하시죠. 그래서 이거는 산자가 된다. 그럼 반대를 그거 같으면은요, 주시지 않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이때 지혜, 계시, 영적인 것들이죠. 그래서 지혜, 하나님의 지혜가 되는데요. 그리고 우리가 믿음의 영이 줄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주실 수도 없고 우리 받을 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너에게 주사, 하나님 기뻐하시고 산자가 된다. 그 다음에 19절 말씀에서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기뻐하시죠. 그래서 산자가 된다. 그럼 반대로 할 것 같으면 모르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뭡니까? 우리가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산자가 되기를 원한다 그런 얘기죠. 모를 것 같으면 죽은 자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와 같이 해서 하나님의 말씀 17절 19절 말씀을 통해서 산자 죽은 자를 구분해 가지고 산자 쪽을 선택을 해야 되겠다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나번을 봅니다. 지지 문제 공식으로 1로 7과 무엇을 또 무엇으로 보나 확인하기. 네, 문제 공식은 하나님께서 주신 공식인데, 물론 명령 공식도 그렇고 성경 공식도 그렇고 다 하나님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문제 공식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절대로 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왜냐? 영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영이신 성령께서나 하실 수 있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지 인간이 할 수가 없다. 인간 할 수 있다 할 것 같으면 우리가 해버리면 되는 것이죠. 믿을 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할 수 없는 영적인 말씀인데, 그래서 이 말씀을 인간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인간 입장에서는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더불어 삶의 문제, 육적인 문제가 되는데 이 많은 문제가 있잖아요. 이런 문제를 만났을 때 이때도 문제 공식으로다가 해결을 한다. 그래서 영적인 문제, 하나님의 말씀, 육적인 문제, 삶의 문제, 모든 걸 다 문제 공식으로 활용해서 해결하는 것인데, 자, 그렇게 하시고 20절 말씀에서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하나님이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기뻐하시죠. 그래서 이거는 죽은 자가 아니고 산 자가 된다. 다음 21절 말씀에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산자 죽은 자? 산자가 되죠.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으로다가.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뭡니까? 오른편에 앉으시는 것, 또 뛰어나가시는 것, 결국은 다 하나님 기뻐하시면서 이런 산자가 되는데, 근데 이것이 인간 할 수 있는 것이냐? 할 수가 없잖아요. 하늘의 인간이 스스로 뭡니까? 앉는다? 오른편에 안 되는 것이고, 더불어 뛰어나게 하는 것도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인간 입장에서는 이것이 문제가 되는데 영적인 문제가 되죠. 자, 그런데 영적인 문제도 물론이지만서도 육적인 문제도 결국은 문제 공식, 하나님께서 자상하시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공식을 주셨다. 그래서 첫 번째, 누가 문제냐? 바로 이와 같은 문제는 첫 번째, 모든 문제는 사단이 일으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단의 문제다. 그래서 만왕의 왕이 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 그분께서 허락한 범위 안에서 사단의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죠. 사단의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문제를 통해서 스트레스 받고 괴로워하면서 빨리 죽으라고 빨리 끌고 가려고 지옥으로 나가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이유는 다음에 나오지만서도요. 왜 하나님이 허락하시느냐? 바로 우리가 모두 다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거든요. 살아야 그래야 지옥 가지 않고 아버지 집에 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 만약에 왕이 되시기 때문에 그분 허락한 범위 안에서 사단이 문제를 일으킨다. 만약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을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사단이 그냥 허위할 것 같으면 당장 다 죽는 거죠. 전부 다 당장 다 지옥 끌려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 문제를 일으켜 사단이 모든 것에 문제가 된다. 사단의 문제다. 다음 두 번째는요, 무엇이 문제냐 할 것 같으면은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것이 문제다. 원래 사단은 죽은 자, 영이 죽은 자를 다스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자를 다스리는 사단.
믿음이 없기 때문에 죽었기 때문에 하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럼 답이 뭐냐? 답은 예수님께서 답 되시죠. 다 이뤘다 하신 예수님. 이때 다는 영육 안에 모든 것이 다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창조주가 되시잖아요. 그래서 모든 만물은 다 주님 것. 더불어 뭡니까? 문제까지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인데 이와 같은 것 문제의 답이 바로 뭐냐? 예수님이시다. 다 이루신 예수님. 그런데 바로 답 대신 예수님은 내 거가 되려고 할 거거든요. 답이 내가 거가 되려면 내가 믿어야 되는 것이죠. 의심할 거거든요. 나와는 상관없게 되는 것. 그래서 해답은 바로 뭐냐? 예수를 믿는 것이 바로 해답이다. 그래서 모든 문제 해답 바로 예수 믿음이죠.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이상하지요. 답같이 않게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 주신 답이니까 그 다음에 믿고 쓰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시험 볼 때 선생님이 야, 답은 이거다. 그러니까 믿고 쓰면 내가 맞는 거죠. 근데 답같지가 않아. 그래서 안 쓸 거고 되면 자기만 손해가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뭡니까? 모든 문제 답은 영육간의 모든 문제 결국은 다 답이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뭡니까? 어디가 아프다? 답은 예수님이십니다. 또 뭡니까? 또 돈이 없다? 답은 예수님이시고요. 누가 나를 괴롭힌다? 답은 예수님이시고요. 모든 게 다 답이 예수님이 되십니다. 왜냐하면 그거 같으면 예수를 믿기만 하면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안 될 것이 없다. 불가능 없다. 네. 왜? 그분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요. 예수님만 내가 믿으면 믿음을 통해 그분께 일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죽은 자까지 살리시고 병든 자 치료해 주시고 그 다음에 뭡니까? 가난한 자 부하게 해주시고요. 원수까지도 뭡니까? 사랑하는 마음을 줘서 그거 하면 오히려 내 편 되는 것이죠. 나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되는 거. 그래서 모든 문제의 답은 바로 뭐냐? 영육간의 모든 문제의 답은 해답은 예수 믿음이 답이다. 그다음 네 번째, 우리가 할 일이 뭐냐? 할 일은 딴 거 아니죠. 도움을 청해야 돼가지고 기도로다가요. 간절히 기도로 도움을 청한다. 그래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는 것이죠. 내용은 뭐냐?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믿음 없음, 내가 믿음 없어 죽은 것을 도와주세요. 나를 살려주세요. 그러는 것이죠. 영적으로 살려주세요. 왜냐하면 그것도 믿음 없기 때문에 사단이 나를 도구 삼아서 문제를 일으키잖아요. 믿음이 있다 할 것 같으면 뭡니까? 그럼 사단이 떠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뭐 기도할 때 내용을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해답을 구하는 것이요. 예수 믿음을 받게 해주시옵소서 하는 것이죠. 근데 뭐는 문제 없게 주시옵소서, 만약 문제 빨리 끝나게 해주시옵소서, 이런 걸 바로 뭡니까? 결국은 떼쓰는 것이다. 기도가 아니다. 기도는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요. 예.
영이신 성령께서 나를 도구 삼아 해주시는 것이 바른 기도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방언 하시는 분들은 방언 기도 많이 하는 게 좋지요. 사도 바울도 나도 방언을 많이 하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랬습니다. 방언 기도는 성령께서 친히 해주시는 것이니까 내가 모른다 하더라도 내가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이니까 내가 몰라도 방언 기도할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알으셔서 거기에 맞춰서 응답을 해주시는 것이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언제까지 기도하느냐 하는 것은 마음의 평강이 올 때까지 한다. 마음의 평강을 뭘 할 수 있느냐? 믿음 받은 증거가 되는 것이죠. 문제가 있었던 마음에 부정제가 있었는데 막 기도하다 보니까 마음이 평강이 왔습니다. 그러면 그만큼 내가 믿음 받은 것이죠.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신 것이죠. 그럼 믿음만큼 믿음을 통해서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잖아요. 그럼 주님은 평강의 주님이 되시기 때문에 부정적인 마음, 근심 걱정은 떠나가게 되면서 마음의 평강이 오고 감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의 평강이 올 때까지 기도한다. 여섯 번째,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께서 왜 이와 같이 인간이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또 뭡니까? 육적인 문제, 삶의 문제를 허락하시느냐. 왜냐할 것 같으면 딴 게 아닙니다. 오직 한 가지, 믿음 받아 살라고 그겁니다. 믿음 받아가지고 영적 철이 들어가지고 이제는 살아서 지옥 가지 말고 천국 아버지 집에 와서 함께 살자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뭡니까? 아무리 육신의 부모로서 자식이 잘난 자식이라고 하더라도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버지 집에 못 오잖아요. 무덤으로 가야죠. 그런데 아무리 못난 자식이라고 하더라도 살았다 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아버지 집에 와서 살 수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이 죽어, 믿음이 없이 영이 죽을 것 같으면은요, 내가 아무리 잘나고 똑똑하고 뭐 했다 하더라도 아버지 천국 가지를 못하는 거고 지옥 가는 것이죠. 내가 못났다 하더라도 믿음으로 영이 살 것 같으면은 아버지 집에 넉넉히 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왜 문제를 허락하시느냐? 이유는 믿음 받아 살라고. 일곱 번째, 그런 문제에 대해서 죽은 자와 산 자 반응이 다른데 죽은 자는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네. 무엇을 보느냐? 죽은 자는 문제를 보게 되죠. 왜냐하면 영이 죽었기 때문에 육의 문제만 보는 것입니다. 반해서 산 자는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본다. 철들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반응이 다르죠. 죽은 자는 문제를 보게 되고 산 자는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본다.
더불어 뭡니까? 무엇으로 보느냐? 문제를 무엇으로 보는가? 죽은 자는 문제를 문제로 보게 되죠. 하면서 근심 걱정하고 그러는데 부정적인 마음이죠. 그런데 문제를 문제로 보지만 사실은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문제로 보는 내가 문제다. 왜냐할 것 같으면 믿음이 없기 때문에 문제를 보면서 근심 걱정하면서 하는데 결국은 이것은 믿음이 없기 때문에 오는 거. 믿음이 없어 영에 죽었기 때문에 결국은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면 사단과 함께 지옥 가서 영원히 고통당하는 것이죠. 지옥 고통에 비할 것 같으면 세상 문제는 문제거리도 아니죠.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서 세상 문제 또는 뭡니까? 이와 같이 말씀을 통해서 문제 허락하신 것은 믿음 받아서 그런 지옥 고통에 빠지지 말라고 하시는 것이죠. 근데 뭡니까? 믿음이 없어가지고는요, 문제만 보면서 근심 걱정하면서 결국 뭡니까? 지옥 간다 할 것 같으면 이 땅에서도 근심 걱정하면서 살다가 그것만 연습하고 살다가 연습한 대로 지옥 가서 영원히 고통당하는 것이죠. 근데 반해서 산자는 어떻게 하느냐? 무엇으로 보느냐? 문제를 허락하지 하나님을 보면서 문제를 믿음 받는 기회요, 구원 축복의 통로로 보는 것이요. 어때요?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바로 이와 같이 믿음 있는 사람은 이 문제를 통해서 더욱더 믿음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받으면서 그만큼 문제를 정복하고 지배하고 다스리는 것이죠. 차원이 다르지요. 바로 믿음 있는 사람은 영적인 사람이고요, 4차원에 속한 사람이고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뭡니까? 영에 죽었기 때문에 6, 3차원에 속한 사람. 차원이 확 다릅니다. 이게 같이 이 땅에 산다 하더라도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뭡니까? 문제 공식을 통해 가지고 우리는 어떤 문제가 있든지 문제 갈 것 같으면 사단을 염두에 두시고요. 그 다음에 믿음 없는 거, 그 다음 뭡니까? 바로 예수 믿음의 답이다. 간절히 기도하는 거, 나의 믿음 모습을 도와주시옵소서. 평강 올 때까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 믿음 받으라고 하시는 거로구나. 그 다음 뭡니까? 문제를 보지 말고 믿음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믿음 받는 기회, 구원 축복의 통로로 삼는 지혜로운 사람이 돼야 되겠죠. 믿음 있는 사람. 해서 이러할 것 같은 문제를 정복하고 지배하고 다스림으로써 세상 삶에서 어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냥 범사에 감사하며 항상 기뻐하며 살 수가 있는 것이요. 얼마나 멋집니까? 그렇게 살다가 주님께서 오시면 얘는 산자가 돼가지고 주님과 함께 아버지 집에 가서 영광 가운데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이죠.
네, 그 다음에 또 다번을 봅니다. 믿음 받기 1로 5와 주체에 따라 믿음 구분하고 하나님 법칙 확인하기. 네, 그럼 믿음 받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믿음을 받아야 그래 내가 진짜 산자가 되는 것이지, 성경을 보면서 공식을 이용해서 산자 죽은 자 구분했다고 해서 내가 산자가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네. 산자가 되기 위해서 공식으로다가 산자 쪽을 택했습니다. 이렇게요. 근데 하나님께서 믿음 받으라고 문제를 허락하시는 것이죠. 근데 너가 그 문제 가지고 근심 걱정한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어떻게 합니까? 믿음 받는 기회에 건축의 통로로 삼아가지고 하는데, 그때 바로 믿음을 받아야 되겠어요. 그럼 믿음 받기 1로 5와 주체에 따라 믿음은 달라지는데, 자, 그렇게 하시고 23절에서 교회는 그의 몸이니, 하나님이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기뻐하시죠. 그래서 죽은 자가 아니고 산자다. 자, 그런데 이와 같이 교회는 믿는 자들의 모임이 교회잖아요. 그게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믿음이 없다 할 것 같으면 교회가 아니죠. 식구가 다 예수를 믿는다. 그러면 가정교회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뭡니까? 내가 예수를 믿어야 내 믿음 갖고 아버지 집에 가는 것이죠. 예. 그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에 구원을 얻으리라. 내가 믿음 안에 받았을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두고 삼아서 온 식구 다 예수를 믿게 만드는 것이죠. 그런데 누가 예수를 믿지 않는다 할 것 같으면은요, 그러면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아직 내가 믿음이 부족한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믿는 자들의 모임이고요. 그의 몸, 바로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머리가 되시는 것이죠. 근데 이와 같이 해서 교회가 되는 것은 바로 뭡니까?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믿음 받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 내 뜻 말고 하나님 뜻인 하나님 말씀을 선택을 한다. 하나님 말씀이 생명이니까 선택을 하고, 두 번째, 인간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성의를 보이는 것이죠. 심은대로 걷는 것. 그래서 성의를 보이고, 두 번째는요, 세 번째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되겠죠. 간절한 기도 가운데 도움을 구합니다. 그럼 네 번째, 충성을 하면 같이 최선 플러스 기도가 충성이죠. 충성하면 다섯 번째, 충성만큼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믿음을 충성만큼 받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와 같이 믿음을 받는다. 믿음을 받을 것 같으면 그만큼 뭡니까? 이제는 이제서야 산자가 되는 것이죠. 믿음만큼. 믿음 받으라고 하나님께서 문제를 허락하신 거, 문제 갖고 근심 걱정하면 안 되는 것이고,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면서 바로 믿음 받는 기회를 삼아야 되겠죠. 근데 믿음 받는 기회를 삼는데 어떻게 하느냐? 믿음 받기는 이와 같이 구체적으로 선택, 하나님 뜻을 선택하고 말씀을 선택하고, 두 번째 최선의 성의를 보이면서, 세 번째 간단히 기도 가운데 도움을 청해서, 네 번째 청성을 하면, 다섯 번째 청성만큼 하나님께 주신 믿음을 받게 되는 것이다. 이와 같이 해서 우리 모두 다 믿음 받아서 영원한 성공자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